그 파워큐브 브롤스타즈 파워큐브 모으기 2탄 으로 찾아왔습니다. 야, 보스 한 대도 안 쳤네. 우리 아기 받아야지. 말 안 들으면, 그치? 우리 아기 말 안 들으면 쳐 맞아야지. 야, 야, 누가 때리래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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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때리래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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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파워큐브 먹을래? 어이씨, 누가 파워큐브 먹으랬어, 씨. 야, 우리 아기, 아기 일로와, 야. 아기 쳐 맞아야지. 말 안 들었으면 쳐 맞아야 되지. 자, 죽어, 죽어. 아유, 아유, <laughs> 야, 파워큐브 먹이지. You made a thing safe. 야, 야. 야, 너 복도에서 뛰래, 씨. 야, 일로와. 야, 너 피? 피? 이씨. 이씨, 누가 복도에서 뛰랬어요? 너 좀 세다? 잘 버티네. 넌 죽게 돼 있어. 어차피 나한테. 일로와, 일로와. 아이고, 엘프리모 불쌍해서 어떡하니. 야야야야야야야야, 내가 죽나, 내가 죽나. <laughs> 야, 내가 죽어, 내가 죽어, 내가 죽어. 달려라. 야야야야야야, 나보다 더 중이다. 더, 더, 더. 오지마! 안 해, 안 해. 안 해, 살아가는 거야. 안 해. 안 해. 안 해. 안 해, 안 해. 안 해.
Nap time.
아, 이 3전사하고 음에 신화 1 모으면 되는데, 한 개 모으면 되는데. 님들, 제발, 제 클럽 들어와주세요. 만약에 제 클럽 들어오면 다 공동대표 시켜줍니다. 공동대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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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동대표. 원래는 다시 살리로 하기로 했어요. 지금 프사 다는 걸로 해주세요.
그리고 저 게임을 사는데 인싸입니다. 지금 친구가 170, 100, 아니, 177명. 그래서 지금 제가 27. 그리고 여기 제 친구 앙프라이. 자, 일단은 솔로 슈디암 달릴까 달리지 말까. 아우, 어우, 귀 아파. 어우. 로사가 그때 트로피 5개만 있으면 10원에 그거 찍는다. 여러분들 모르고 있겠지만은 저 비비 보석으로 샀어요. 아, 비비래. 로사 보석으로 샀어. <laughs> 보석으로 샀어요. 뽑기 귀찮아가지고. 야, 뽑는 거 얼마나 귀찮은데요. 야, 너 한번 맞을래? 맞을래? 막, 야, 야, 일로와. 알겠어. 잠시, 아빠 잠시만, 나 유튜브는 이거 좀 찍고. 아빠가 잘해요. 그럼 이것만 찍을게요. 경계. 오, 아니야. 글쎄, 야, 일로와, 야, 일로와. 일로와, 아이씨. 아이씨, 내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, 씨. 어떻게 할 거야, 내 에임. 경계. 에야. 별난 거북이. 거북이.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, 아니야. 역시나 응, 아니야. 오, 공 써? 공 써?